안녕하세요, 얼바인대디입니다. 오늘 좀 새로운 모습이죠. 네, 지금 산책을 좀 하고 있고요. 얼바인대디가 이렇게 걸으면서 영상을 찍은 적은 한 번도 지금까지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카메라를 새로 샀죠. <laughs> 얼마 전에 제가 그 바닷가, 네, 영상 올린 거 있었죠. 아들이 막 비치에서 막 모래 가지고 노는 거, 네, 제가 영상 너무 좋아가지고 올렸고요. 사실 영상 찍으러 간 게 아니었는데 그냥 바다에 갔는데 아들이 너무 이쁘게 잘 놀고 있어가지고 영상을 하나 남겼습니다. 그럴 때면 저는 유튜브지만, 네, <laughs> 유튜브 크리에이터지만 이게 좀 뭐랄까 브이로그용 같은 이런 작은 카메라가 없어요. 보통 저는 이렇게 공원이나 이렇게 좋은 잔디밭 같은 데서 앉거나 서서 이렇게 조용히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죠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제 카메라는 좀 커요. <laughs> 이렇게 막 들고 다니면서 찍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카메라는 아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 더 영상을, 네, 편하게 자연스럽게 많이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브이로그용, <laughs> 카메라를 하나 구입했습니다. 그래서 나와서 찍어보고 있고요. 걸으면서 너무 오해하지 마세요. 혹시나 높아지면 미리 말씀드리면 지금 저 걸어가는 길에는, 네, 사실 보세요. 지금 여기 사거리인데 사람들 보이세요? 네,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네, <laughs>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마스크를 벗고, 네, 편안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 오늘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뭐냐면 제가 한동안 영상을 안 올렸었죠. 네, 좀 쉬었었습니다. 여러 가지 개인 사정으로 한동안 영상을 못 올리다가 이제 얼마 전부터 영상을 다시 올리기 시작했는데, 사실 많이 반갑고 저도 설레었어요. 영상을 다시 올리면서 아, 처음으로 어떤 영상 올릴까 이런 좀 설레는 마음, 네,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영상 올릴까, 제가 예전에 많이 얘기하던 뭐 미국 생활, 미국 이민, 아니면 뭐 부동산 얘기, 뭐 경제 얘기, 네, 미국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얘기를 해볼까? 그냥 단순한 이렇게 브이로그처럼, 네, <laughs> 저 오래간만에 왔어요 이런 인사 한번 남겨볼까?
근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영상 올릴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, 아 그래, 캘리포니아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고 또 내가 좋아서 살고 있는 이곳, 여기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자. 그렇게 해가지고 첫 영상이 그 캘리포니아 영상이 준비가 됐던 겁니다. 근데 저는 그래요. 저는 여기 미국 얼바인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으면서 좋아요. 네, 만족스럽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계속 너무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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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얘기만 계속 드리는 것 같아요. 어떤 분들한테 그게 너무 치우쳐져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은 걱정이 돼서 오늘 한번 이 캘리포니아의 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면 좋겠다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단점? 단점? 캘리포니아의 단점. 네, 캘리포니아에서 사실은 뭐 한 1년, 2년? 훨씬 그 전부터 얘기가 나오던 것들이 있어요. 결론적으로 사람들이, 캘리포니아 주민들이 네, 미국의 타주로 막 이주를 한다는 거죠. 떠난다는 거죠, 캘리포니아를. 그러면서 왜 사람들이 캘리포니아를 떠나는가? 네, 그런 이유들이 사실 예전에부터 많이 얘기가 있었습니다. 보통은 크게 한 4가지 정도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생활비 너무 비싸다. 아, 비싸죠. 생활비 좀 많이 비쌉니다. 보통은 자신이 번 돈에 뭐 사람마다 많이 다르겠지만 뭐 일반적인 보통 평균적으로 한 50% 전후를 많이 생활비로 내시는, 주거비로 내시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5,000불을 번다면 한 2,500불 쓰고, 네, 뭐 7,000불을 번다면 한 3,500불 쓰고, 네, 주거비로. 뭐 10만 불을 번다면 그때는 50%보다 좀 적어지겠네요. <laughs> 네, 10만 불 버시는 분이 보통 5,000불짜리 임대를 해서 살거나 아니면 모기지를 5,000불씩 갚지는 잘 않죠, 보통 일반적으로. 아무튼 많아요. 비싸요. 좀 많이 비쌉니다. 많이 비싸서 그것이 좀 사실 부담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세금 문제예요. 세금이 또 미국의 다른 어떤 주보다 캘리포니아가 많이 비쌉니다. 연방세는 사실 같죠. 근데 이제 각 미국은 50개의 주가 각 주마다 또 세금을 또 걷거든요. 근데 그 주세는 또 그 주가 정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주는 세금이 아예 없는 주도 있고 어떤 주는 조금 더 비싸게 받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근데 캘리포니아는 사실 가장 비싼 수준에 속합니다.
이것은 보통 미국에서 소득세를 얘기하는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일하고 나서 나한테 실제로 세금을 내고 나서 떨어지는 돈은 또 상당히 좀 작은 그런 <laughs> 것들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캘리포니아를 떠난다고 해요. 많이들 가셨어요. 특히 많이 가는 데가 보통 텍사스죠. 텍사스. 제가 느낌에는 캘리포니아를 떠나시는 분 중에 거의 반 이상은 다 텍사스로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. 물론 그 가까운 뭐 네바다나 아니면 뭐 애리조나나 뭐 가까운 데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저쪽에 우리 한인들 많이 살고 계시는 애틀란타, 네, 그쪽도 많이 가시지만 그래도 상당한 숫자가 텍사스 쪽으로 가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캘리포니아에서 산다는 것이 분명히 단점이 있어요. 단점이 없을 수가 없죠. <laughs> 비싼 거. 사실 뭐 다 돈 얘기인 것 같네요. 네, 비싸다. 네, 생활비도 비싸고 집값도 비싸고, 네, 세금도 비싸고, 뭐 애들 교육비도 비싸고 다 돈 얘기인 것 같네요. 결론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돈과 가능성, 돈과 기회. 캘리포니아는 비싸지만 또 그만큼 분명히 네, 가능성과 기회가 있습니다. 네, 그것이 한인으로서의 가능성과 기회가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한인이 아닌 주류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캘리포니아는 분명히 가장 큰 주고, 네, 가장 활성화된 주기 때문에 네, 제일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은 들어요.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균형성 있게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, 네, 당장의 비용이 크게 부담이 오신다면 캘리포니아 계시는 것보다는 타주로 가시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고요. 아니면 지금 조금 더 비용을 더 쓰시더라도 네, 나중에 더 큰 기회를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하시고 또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시겠다 생각한다면 캘리포니아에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다리를 좀 절었습니다. 네, 그런 기회를 노리신다면, 그런 기회를 바라신다면 네, 캘리포니아에 좀 더 거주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 듭니다. 저 얼바인대디가 미국 이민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죠. 네, 미국 이민하시면서 많은 장점이 있고 또 그러기 전에 고민해 봐야 될 문제들이 있습니다, 분명히. 그리고 미국으로 오시기로 결정하셨다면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이 필요하실 텐데요. 제가 예전에 많이 영상도 올려놨어요. 미국의 각 뭐 도시나 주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, 유독 제가 캘리포니아에 대해서 말씀을 좋게 드린 거는 저 얼바인대디가 여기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여기가 좋아서 살고 있는 거고, 또 제가 살고 있는 여기 이 땅, 마을, 우리 마을, 여기에 대해서 좋게 얘기 드리는 게 뭐 나쁜가요? 뭐 한쪽으로 치우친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여기 살면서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대해서 좋게 말씀드리고, 또 다른 곳에 사시는 분들은 자신이 사시는 동네에 대해서 좋게 말씀 주시고, 그것을 필요한 분들이 취사 선택하시면서 그렇게 관심 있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지난주에 주말에 아들이랑 공원을 갔었어요. 네, 공원을 가가지고 이렇게 공원 입구에서 공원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어떤 구독자분 가족분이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 얼바인대디를 알아보시고 반가이 인사를 주셨습니다. <laughs> 얼바인대디 아니냐고, 얼바인대디 영상 보고 네, 여기 자신도 얼바인으로 왔다고. 아, 그 공원이 얼바인에 있는 공원이 아니었거든요. 얼바인에서 살짝 좀 떨어진 지역이었는데 그거 가서도 <laughs> 구독자님도 만나고 하니까 반가웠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책임감이 느꼈어요. 아, 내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얘기만 하면 안 되겠구나. <laughs> 그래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. 어때요? 오늘 카메라도 새로 사고 <laughs> 앞으로 더 자주 이렇게 좀 뭐랄까 딱딱 주제를 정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는 것보다 좀 더 편안하게 좀 더 자주 이렇게 좀 가까운 데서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저도 언제나 이렇게 편하게 찍을 수 있는 카메라를 하나 구입해 봤어요. 좋아요. 이게 관광, 이게 지금 제가 팔을 쫙 멀리까지 보낸 거고요. 되게 거리감이 있죠. 팔을 쭉 펴고 있으면 불편하니까 보통 이렇게 구부리고 있잖아요. 이렇게 살짝 구부리고 제가 가까이 갖다 댄 겁니다. 괜찮아요. 근데 잘 나와요. <laughs> 마음에 들어요. 자주 찍어 봐야겠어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얼바인대디 오늘 영상 여기서 그만 마치도록 할게요. 영상 오늘 처음 오셨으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관심 있는 댓글 부탁드립니다. 많은 댓글 주시면 제가 또 많이 힘나서 또 더 이렇게 저도 기운내서 좋은 영상 만들려고 노력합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볼게요.